으로까지 번져서 지금 언, 음, 할로윈 언택트 음, 그 행사 지금 하고 있어요.
어. 할로윈 행사를 하고 있다고요?
네.
거기를 또 한번 가봐야겠네. 짠! 할로윈 행사가 있다고 해서 저도 이렇게 맞춰봤거든요. 오, 저게 포스터 같은데? 이천이십 년 언택트 할로윈.
맘카페와 상인들의 공동기금으로 또 한 번 열리는 이벤트.
여기도 포스터가 있고. 어, 여기도 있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잠깐만요. 요거 붙였다고 손님들이 많이 오나요?
네. 상가에서 물건도 구매를 하시고요. 이 포스터 앞에서 인증샷을 찍어서 인터넷상에 올려주시면 추첨해서 이벤트 상품도 있어요.
어. 네. 상품도 있어요?
네.
어, 아이디어가 너무 좋은데요?
이제는 시장 골목까지 확대돼 참여하는 상가들이 더욱 많아진 건데요. 상인회도 나섰습니다.
코로나 소독 한번 할게요.
침체되어 있던 마을을 살리기 위한 상인들의 노력. 덕분에 주민들이 안심하고 시장 골목을 방문할 수 있다네요.
오늘 그렇지 않아도 행사 이벤트 당첨 발표하는 날인데요.
네네.
라이브 방송하시거든요.
라이브 방송이요?
네, 그쪽 한번 가면 만나보실 수 있을 거예요.
어. 어, 잠깐만요. 지금 무슨 소리 들리지 않아요? 잠깐만, 잠깐만. 오, 저기 저랑 비슷한 옷을 입고 있는 친구들이 있어요.
마을 아이들에게도 즐거운 이벤트. 헬로윈에 맞춰 의상까지 준비했습니다.
어, 이건 뭐예요?
어, 프레디의 피자 가게 나오는 프레디요.
어, 알아요, 알아요, 알아요. 이거, 이거 누가 만든 거예요?
제가요.
직접 만들었어요?
네.
이걸 또 열 수 있게도 만든 것 같아요. 오, 이런 아이디어를 어떻게. 오늘 이렇게 다 모인 이유가 뭐예요?
코로나 때문에 온라인으로 할로윈 파티하러.
아, 온라인으로 할로윈 파티 한다고요?
이게 이제 진짜 동네 잔치가 됐어요.
본 행사는 사람들이 많이 모이지 않도록 라이브 방송으로 진행되는데요. 드디어 당첨자 발표 시간!
삼 번, 삼십삼 번. 와, 드디어 그 행운의 주인공이 나타난 것 같아요. 지금 방송이니까 조심스럽게 우리 그분을 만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네.
소중하고 양잡이 포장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잠깐만요, 잠깐만요. 어? 혹시 당첨자? 네. 어머 세상에, 자기 막 자기 이름 불렀을 때 어땠어요?
아, 생각지도 못했는데 어, 기쁘고 너무 떨려요.
어, 어 진짜요? 어, 축하드립니다. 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거야말로 정말 멋진 릴레이예요. 네, 작은 동네 축제를 만들 수가 있네요.
그럼 매출도 많이 늘었나요?
매출도 많이 늘었습니다. 예, 예.
그러면 코로나 걱정 없겠네요?
예, 그렇습니다.
<laughs>
<laughs>